70대 할머니가 3개월 만에 20kg 뺀 비법. 운동 안 하고 3개월에 20kg 뺐어요. 70대 할머니가 실제로 한 방법입니다. 제가 아는 72세 박순자 할머니 계세요. 몸무게가 85kg였는데 무릎이 아파서 운동도 못 하셨대요. 병원에서 살 빼야 한다고 했는데 방법이 없었어요. 그런데 간단한 방법 하나로 3개월 만에 65kg 됐어요. 운동 하나도 안 하셨어요. 도대체 어떻게 하신 걸까요? 구독하고 좋아요 누르시면 건강 지키는 정보 계속 보실 수 있어요. 식사 순서를 바꾸셨대요. 밥부터 먹지 말고 채소부터 드세요. 채소 반찬 다 먹고 국 먹고 고기 먹고 마지막에 밥 드세요. 이렇게만 했는데 포만감이 빨리 와서 밥을 반 공기만 드셨대요. 혈당도 안 올라가고 자연스럽게 살이 빠지는 거예요. 일본 당뇨학회가 권장하는 방법이에요. 방법 정말 쉬워요. 식사할 때 순서만 바꾸세요. 1. 채소 반찬 먼저 다 드세요. 2. 국이나 찌개 드세요. 3. 고기나 생선 드세요. 4. 마지막에 밥 드세요. 이렇게만 하면 자연스럽게 밥을 적게 먹게 돼요. 운동 필요 없어요. 3개월이면 10kg는 확실히 빠져요. 무릎 아픈 분들 꼭 해보세요. 구독 살짝 부탁드립니다. 꽉찬 시니어 정보였습니다.